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지혜와 은혜를 가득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멘하며 이 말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죠? 예, 참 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성막을 만드는 작업이 이제 모두 끝이 나게 됐습니다. 사실 출애굽기 말씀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볼 수도 없고 사용하지도 않는 것들을 만드는 것들에 대한 설명서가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때로는 저희가 이렇게 그 말씀을 설명을 하면서 그 그림을 보여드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 적용점도 저희가 찾아가는 작업들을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게 그렇게 쉽거나 만만한 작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번 주면 저희가 이제 출애굽기 40장까지 저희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참 수고했습니다. 그죠? 네, 수고했습니다. 저희도 수고했고 성막을 만드는 이스라엘도 수고했고 참 모두가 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거의 1년 동안 그 산 아래에 머물게 하시면서 본격적으로 광야 생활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한 근거 두 가지, 중요한 근거 두 가지를 준비시켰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율법이었죠. 그 십계명을 비롯해서 다양한 법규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두 번째 중요한 근거가 되는 성막을 이제 준비시키셨습니다. 25장부터 그 성막 건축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어졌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성막을 만드는 작업이 드디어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단계가 남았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이게 이제 제대로 잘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inspection이 이제 남은 장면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집을 짓는다면 그 건물주가, 그러니까 집을 짓는 그 건물주가 내가 이러이러한 집을 짓기 원합니다. 어떤 집을 원하는지 이제 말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건축가가 그 지시에 따라서 그 건물주가 원하는 그 원함에 따라서 잘 이제 설계를 해서는 시공업체가 이제 건물을 짓게 되죠. 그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 최종 단계가 무엇이냐면 그 건물주가 원래 원했었던 대로 집이 지었는가를 건축가가 이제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그 inspection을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이 그동안에 이제 성막을 만들면서 성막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구들, 그리고 이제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이 입어야 될 그 에봇까지 이렇게 쭉 만들어 왔는데, 그것들을 다 모세 앞으로 가져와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원래 원하셨던 대로 잘 만들었는지를 모세가 이제 inspection하는 그런 장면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 세 부분으로 나누게 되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모세가 크게 세 부분에 대해서 inspection을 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먼저 32절에서 34절에 보게 되면은 성막의 뼈와, 그러니까 성막의 이제 벽과 지붕과 뼈대, 그리고 지붕을 덮는 회막, 뭐 이런 것들, 건축물들에 대해서 inspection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35절에서 40절을 보게 되면은 그 성막 내부 안을 채우게 되는 여러 가지 기구들과 가구들을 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 이것들을 또 모세가 이제 inspection을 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41절을 보게 되면은 이제 뭐 어저께도 봤었고, 그러니까 몇 주 전에도 봤던 것처럼 그 성막 안에서 실제로 이제 봉사를 하게 되는 제사장들이 입게 되는 그 에봇이라는 옷에 대해서 이제 inspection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크게 세 부분에 대해서 이제 inspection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은 제가 아까 읽을 때도 여러분께서 느끼셨던 것처럼 성막 안에 성막을 이루게 되는 내용들을 쭉 그 리스트를 나열을 하는 것이 대부분의 내용들입니다. 그죠? 자, 우리는 지난 수개월 동안에 이 요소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이제 자세하게 묵상을 하면서 잘 다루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뭐 성막의 내용물들이나 아니면 그 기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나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적용점들은 이미 우리가 자세하게 쭉 다 다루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또 그거 하나하나 다룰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구절이 무엇이냐면 바로 32절과 42절입니다. 32절 한번 보시죠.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다음 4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자, 32절과 42절을 보게 되면 같은 단어, 같은 표현이 반복이 되죠. 어떤 표현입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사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핵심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내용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식으로 성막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만 이 표현이 세 번을 등장하죠. 근데 성막을 총 결산을 하고 총 inspection을 하게 되는 39장과 40장 이 두 장에 걸쳐서 보게 되면은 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이 표현이 무려 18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18번이나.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낸 이 작업을 보시는데, 이 성막 작업을 보시는데 그 평가 기준이 성막이 완성되었다 결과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것을 마쳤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결과물보다는 과정을 더 지금 더 중요시 여기면서 그 과정을 지금 하나님께서 초점을 맞추고 평가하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동안 이스라엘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보여준 순종의 모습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는 그대로 지금 다 지금까지 만들었고 완성을 했다. 이스라엘의 순종의 모습을 지금 초점을 맞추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에 대한 설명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귀한 가르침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순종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저희가 함께 잘 정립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또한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가운데 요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순종을 요구하신다라고 마음에 이렇게 도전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근데 내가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순종을 해야 될까? 순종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순종하는 삶으로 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순종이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이 가르치고 있는 순종의 첫 번째 의미는 바로 경청입니다. 경청. 모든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순종의 첫 발걸음이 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들어야지, 그걸 알아야지 우리가 순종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성막을 만들기 시작한 시점이 몇 장이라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바로 25장부터 성막을 만드는 설명과 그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성막을 만들기 시작을 했을까요? 25장 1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성막을 만들으라라고 이제 쭉 설명이 돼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성막 만들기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후부터 계속해서 성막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쭉 설명하시는 그 매 순간순간마다 이 복잡한 성막을 만드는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하시는 그 순간순간마다 이 표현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이렇게 만들으라고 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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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으라고 설명을 해라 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 30장 17절, 31장 1절, 그리고 31장 12절, 그리고 우리가 내일 보게 되는 출애굽기 마지막 장인 40장 1절에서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순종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는 걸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죠. 자, 그런데 그들이 다시 나중에 포로가 귀환이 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와서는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데, 그때 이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순종하는 나라로 일어서기 위해서 다짐을 하게 됩니다. 불순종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을 해서 멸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땅을 재건을 하는데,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순종의 나라로 나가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재건을 시작을 하는데, 그 시작점에 대해서 느헤미야 8장 8절과 9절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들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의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멸망했다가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재건하겠습니다라고 할 때에 그들이 가장 먼저 시작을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에서 재건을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이 왜 멸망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다시 한번 나라를 세우기 시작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들의 순종은 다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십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거룩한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성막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오늘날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무엇을 만들으라고 주시는 말씀은 없으십니까? 또는 누군가를 만나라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없으십니까? 어떤 우리에게 사명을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께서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순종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로 실천입니다. 첫 번째는 경청이라면 두 번째 순종의 의미는 실천입니다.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면 순종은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질 때에, 삶에서 실천할 때에 비로소 현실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33절에서 41절까지 나열된 성막과 그 안에 있게 되는 그 성막의 모든 필요한 물품들 쭉 나열이 돼 있죠. 자, 근데 그 만드는 방법들을 누가 설명을 했습니까? 누가 설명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직접 하셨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설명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은 이렇게 만들고 에봇은 이렇게 만들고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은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셨죠. 자, 그러니까 실제로 성막을 만든 사람은 누굽니까? 모세가 아니었어요. 모세가 성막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성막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성막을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실제로 그 들은 말씀을 실천을 했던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백성들이 무엇에 순종해야 되는가를 가르치는 전달자의 역할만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의해서 세워진 성막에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순종과 실천을 함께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하게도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실천을 해서는 직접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성막의 모든 것들을 만들고는 모세 앞에 가지고 와서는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말씀을 들은 후에 이 성막을 모든 것을 만들었습니다 라면서 마지막 모세에게 점검을 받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다는 것이죠. 32절과 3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을 아는 것이 순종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을 알고 난 다음에 실제로 실천하는 것까지 나아가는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을 실제로 삶에서 적용을 하고 실천을 할 때에 그것이 참 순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어떻게 평가하셨는 줄 아십니까? 창세기 26장 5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순종을 다음과 같이 평가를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듣고 지켰다. 듣고 경청하고 실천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순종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평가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순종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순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들었다면, 경청했다면 오늘 하루 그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순종의 의미는, 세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성실함입니다. 성실함. 듣고 실천했다라고 돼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실천하는 것, 하지만 이것을 한두 번 실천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은 참 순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임무가 완성될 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 끝까지 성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참 순종이 되며 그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비로소 우리의 순종은 완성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성실함이 우리의 순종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성막을 실제로 만든 사람은 모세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죠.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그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한 300만 명 되는데 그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성막을 만들었을까요? 아닙니다. 성막과 그 안에 들어가는 모든 기구들, 그리고 제사장 에봇을 만든 사람들은 그 중에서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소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픽하신 사람들이 그 작업을 했습니다. 누굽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도와서 마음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바로 이 성막과 그 기구들을 만드는 실제 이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죠. 물론 이제 우리가 살펴봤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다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자재물과 또 돈과 그 예물들을 모아서 바쳤죠. 나중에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더 너무 많다, 투머치니까 이제 그만 가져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동참은 했지만 실제로 이 성막을 만드는 작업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마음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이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과 그 안에 들어가는 필요한 모든 기구들을 만들라라고 명령을 주셨던 것은 25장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과 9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25장에서 처음으로 성막을 만드는 것에 대한 설명을 하기 시작을 하셨던 것이죠. 그게 31장까지 이어집니다. 25장부터 31장까지 쭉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는 방법들을 쭉 설명을 하시죠. 그렇게 이제 성막을 만드는 첫 번째 설명을 다 31장까지 끝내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31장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성막을 만드는 작업을 위해서 내가 특별히 두 사람을 지목을 해서 세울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두 사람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31장 1절과 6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그다음에 6절에 가서 또 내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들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라 라고 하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 지혜가 있는 사람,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세워서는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주어서는 그 성막을 만드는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또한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31장까지 이제 첫 번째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작업을 설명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31장까지 끝나고 난 다음에 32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여러분 잘 아시는 금송아지 만드는 우상숭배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거하실 성막을 만드는 법을 가르치시는 동안에 백성들은 우상들을 만드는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3,000명이나 죽게 되는 그런 끔찍한 심판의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첫 번째 하나님이 성막을 만드는 작업들을 딱 쭉 설명하시고 우상숭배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35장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성막을 만드는 법을 다시 가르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총 두 번에 걸쳐서는 성막을 만드는 작업들을 쭉 설명을 하셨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두 번째 성막을 만드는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35장 50절에 가서는 다시 한번 이 성막을 실제로 만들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시면서 두 사람을 내가 세우겠다고 하면서 그때도 역시 누구를 지명해서 세웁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마음에 감동이 있는 자, 지혜를 받은 자를 또 세워서는 그들로 하여금 성막을 만들게 하라라고 또 얘기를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 의해서 실제로 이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39장에 와서는 성막이 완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잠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지목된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로서 금송아지 사건 속에서 자신들을 깨끗하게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involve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세상의 흐름들에 휘둘리지 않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 혈안이 돼 있는 그 동안에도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사람들로 지목된 사람들로서 자신의 본분과 사명과 자신의 위치를 성실하게 지켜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의 세 번째 의미가 되는 것이죠. 성실하게 자기의 본분과 사명과 위치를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을 삶에서 실천할 때에 그 실천은 한두 번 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 그러면 그건 참 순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른 짓을 하는데 혈안이 돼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순종하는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휘둘리지 않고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그 사명에 성실하게 involve 되어서는 그 성실함으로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가는 그 일을 해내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순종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순종의 완성은 성실함이 있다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른 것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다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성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깨닫게 되는 성실함, 그러니까 순종의 세 번째 모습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하루는 그 아프리카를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 아프리카를 여행하고 있는 그 중간에 우연히 프랑스 출신의 한 선교사님을 만나서는 그 프랑스 출신의 그 선교사님이 그동안 어떤 사역을 해왔는가, 그 선교 사역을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이 이제 물어본 거죠. 선교사님은 지금까지 어디서 선교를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선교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모슬렘 지역에서 선교를 해온 선교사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를 했죠. 자, 그러자 목사님이 또 질문합니다. 자, 그래서 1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했습니까? 어떤 사역의 열매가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선교사님은 딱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딱 2명이요. 10년 동안 사역했는데 2명 회심했습니다. 여러분, 10년 동안 2명밖에는 회심시키지 못했습니다. 10년 동안 2명밖에는 전도시키지 못한 것이죠. 목사님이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나 봅니다. 불쑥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왜 아직까지 거기 계십니까? 도대체 10년 동안 거기서 뭐 하십니까? 다른 지역에서 사역하셨으면 훨씬 많은 결과와 열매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왜 거기 계속해서 계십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왜 거기 있냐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거기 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거기 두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이 목사님의 이게 뒤통수를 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그 평생 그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 동안에 붙잡는 말씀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두셨기 때문에. 여러분, 순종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 더 있습니다. 성실하게 그 말씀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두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거기 계속 있으라고 할 때까지, 다른 사람들이 다 다른 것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끝까지 그거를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키는 것, 그 성실함이 바로 순종의 세 번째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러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삶은 어려운 삶이 아닙니다. 순종하는 삶은 불편한 삶이 아닙니다. 순종하는 삶은 오히려 우리에게 평안한 삶이 됩니다. 순종하는 삶은 우리에게 기쁨의 삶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C.S. 루이스는 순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행복한 상태는 순종의 상태이다. 인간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가장 깊은 행복과 안식을 누리게 된다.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성막을 무사히 마쳤던 이스라엘 백성들. 자, 그러자 그들에게 어떤 축복이 임했습니까? 오늘 말씀 43절 마지막 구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43절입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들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뭐 했다고요? 축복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축복이 오늘 하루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듣고 실천하며 그 실천함을 끝까지 성실하게 이어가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이 칭찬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